루시 웃음소리 웃긴 분 누구예요? 너무 웃겨요. 한 번만 더 웃어주세요. 웃음소리 웃긴 분이라고 하면 어떤 분을 <laughs> 말씀하시는 걸지?
각 이렇게 둘이?
아, 예찬 씨와 이제 원상.
나는 개인적으로 너가 제일 웃겨.
제가요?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사실 모두가 다 그냥 서로 서로 다 웃기다고 할 것 같은데. 방금 이거 누구였어요?
에?
아, 원상 씨를 말씀하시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만 해야 돼요.
맞아. 하나를 세 번 합시다.
그래도 괜찮겠어요?
예.
이거 했어요?
이건 인정. 아니, 우종이니까 두 번 더 해야 돼. 오케이.
죄송합니다. 어제 진짜 이렇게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또 마지막이네.
야, 내 예상과 너무 다른데?
뭐야, 형은? 네, 제가 이 동전을 잡습니다. 어디서 짧게 동전을 잡으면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동전이 없어요.
와, 대박. 와, 대박. 진짜 와, 대박이야. 진짜 신기하다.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한 세 번 흔들면 다른 모양으로 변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또 다른 저를 축하해주기 위한 친구들이
있고 원상 씨는 이제 뭐랄까 그 놈놈놈이란 영화에서 보면 오토바이 옆에 오토바이 조그맣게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저는 거기 타 있어요.
아, 비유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식곤증 와서 졸려. 졸려.
양양.
뭐야? 다 화난 것 같아. 진짜 웃겼다. 자, 제일 멀리서 오신 분 혹시?
저기 손 들고 계세요.
아,
슈퍼맨
다운.
뭐야, 고장났네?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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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오케이, 맞습니다.
아, 근데 루시분들 지금 어떤 심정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
빠른데요?
되게 재밌게 관람을 하시듯이.
그냥 슬프다가 기쁘다가.
아.
그냥 마음대로 움직여 we go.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갑시다.
Let's go.
뭐였지?
Make it bouncy 지금부터 플라이.
오케이. 왼손, 오른손, 오!
다른 청양고추 바이브. 오. 것 같은데?
일단 필살기부터 들어보자고.
스루 패스.
여기.
아, 좋아.
차밍 포인트 밥을 잘 먹음.
밥을 잘 먹는구나.
잘 먹어.
아. 소문에 하면
광민아.
아니야?
예쁘다, 예쁘다. 하나, 둘, 셋. 이쁘다.
예찬이 옷 우리 집 피아노 커버 같대요.
그러네. 어이가 없다는데.
자기야. 매워?
사나이 울리네. 자, 그러면 일단
끝까지 안 먹네.
네, 다음
연결된 것은?
나 알아 이거.
얘들 이렇게 3시간 놔둬도 못 넘기겠다.
이게 안 넘어가냐? 왜 안 넘어가냐 이거?
계속해서 못 넘기네. 이게 너무 웃기네.
왜 안 넘어가?
아, 진짜 웃기다.
뭐냐? 어떻게 했냐?
그 정도라고?
네, 여러분 오늘 저희는 바이올리니스트를
그는 좋은 바이올리니스트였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여러분들 바이올리니스트 구합니다.
5번 광일이는 5번.
네, 5번 엉덩이요?
헐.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엉덩이를.
일단 엉덩이 먼저 주세요. 들어가자마자 짱구처럼 딱 운동하면서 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때요?
그리고 양주에. 자, 어쨌든
이것도 찬영이 좋다.
너 나 싫어하지?
좋다.
내가 뭔가 그런 거 같더라고 요새. 너 나 싫어하지?
네,
안 되면 너희 부모님한테 전화해. <laughs> 부모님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건 해야 된다. 집에 TV가 없었습니다.
<laughs> 참 훌륭한 교육 환경에서 자라셨네요.
아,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 <laughs> 영화 같은 걸 많이 봤어요.
<laughs>
설 특집 영화. 막 나홀로 집에 이런 거 있잖아요.
나홀로 집에.
설날에 나홀로 집에.
아니, 설날에 나홀로 집에 있을 수 있잖아요.
아, TV가 좀 늦게 나오는.
그렇죠.
집에서는.
있긴 있는데 좀 느려요.
꽤 느리게 나오네.
너 거 안 갖고 것 같아.
하나,
내가 보여줄게.
아, 이거 잘려 발가락. 잘린 것 같은데? 발가락 잘린 것 같은데? 있어, 발가락 있는 거 맞아? 오. 정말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잘려, 잘려. 다음에는 라떼 말고 나를 마셔줘. Two shot으로.
아, 짜증나.
진짜. 그래도 계속 해봐 그냥. 이렇게 웃기신 거예요.
이게 칭찬이에요?
저하 독이 있는지 없는지 김상공이 먼저
안 나는 척 하는 거예요. 네, 계속 그렇게 해봐.
사실은 질투가 난다.
예, 그럼요.
가면 끝이에요.
그렇군.
우리 사이 여기서 끝이라고요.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요라고 해가지고 둘 다 같이, 네 명 다 같이 불러주세요.
둘, 셋, 넷.
Happy birthday. 계속해서
이게 땀이 난 것은 한 3개 정도는 빼야지 그럼? 아니야?
아, 이게 네, 뒤에 오네요.
실격이요. 아, 뒤에
아, 한참 뒤에 오네요 이게. 아. 오. 이거
뭐, 누가 뭘 보는 거야?
야, 꺼졌다 씨.
아니 자연스럽게.
님 읽어주세요.
네, 이혜리님 사연입니다. 밝은 갈색으로 염색을 했었는데 어느새 뿌리가 3cm 정도 자랐어요. 근데 다음 주에 제가 친구랑 같이 사진 찍으려고 사진관...
죄송합니다.
저 힘들어요. 죄송. 제 볼륨 신년의 볼륨 높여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누구야? 누가 하신 거예요? 나 당황했어.
아, 죄송합니다.
자, 원상 씨가 생각하는 나의 전생은 풀이었을 것 같다.
네.
왜 너구리는 왜 탈락됐어요?
너구리는 현생이고요.
네. <laughs> 그렇구나.
<laughs> 전생이 풀인데.
네.
네. 제가 벌레를 되게 무서워해요. 저 귀신도 안 무서워하고 막 잔인한 것도 잘 보는데 이제 벌레를 무서워해요. 그래서 벌레한테 분명 잡아먹혀서 죽었을 거야.
다시 태어난다면 땡땡이고 싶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보신 거 다들 하나씩 혹시 있으세요?
다시 태어나면 뭐 이고 싶다.
다시 태어난다.
염소요, 염소.
염소요?
염소요?
풀 뜯어먹게.
아, 근데 이건 전생이었고.
그럼 전 양치기 할래요.
전 그럼 회초리요.
우리 루시는
오, 대박. 친구들
갑자기요? 하나, 둘, 셋,
죄송해요. 이후로 제일 행복해요. 제대했을 때보다 행복해요.
아,
진짜로.
좀 더 일찍 때려맞을까.
끝내는 거였구나. 아야, 뭐, 치킨, 아, 이런 느낌이었어요. 일부러 넣은 줄 알았습니다.
5초.
이 자식은 맨날.
심지어 아직 안 나온 노래여가지고. 지금 어디예요?
어디로 가고 있어요?
우주로.
우주로요?
스티커 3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가 다 노렸어. 오줌 쌌다? 그걸 그렇게 설명하니까 형이냐? 답답해 죽겠네.
그렇게 설명한 인간이었는데.
블루네.
야, 그 안에 15곡이 있다.
블루네. 블루요? 블루였네.
이거 지금 직구 얘기한 거.
네. 알겠습니다. 연유와
Back hug. 네.
아니,
그리고 장례식에 놀러 오세요.
이미 근데 거의 뭐 형이
동생이었는데 이제 친구가 되고 싶다.
오. 정확하네요. 예.
네, 조금 이따 프로필 볼 때 제가 웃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네네. 성립이 됐네요. 네. 루시에서 근육을 맡고
그 정도는 아니야. 내가 무슨 뭐 그 정도는 아니야.
예. 예. 두 번째 상. 이거 생방인가 지금?
야, 잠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이.
생방이지? 큰일 났네.
아니, 멜로디 하나는 누가 예찬이가 잡아주든지.
근데 이게 확실하게 누가
오버립이 요즘에 또 그거거든, 유행이거든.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예찬이한테.
이제 오버립이 유행이에요. 이거 이렇게 하면 돼.
야. 응? 야, 이거 너무 기괴해 보인다, 요.
가라고요. 그리고 아, 안타깝게도 끝까지 해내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아, 가라고요.
아, 안타깝게도 마지막 단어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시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저 불쌍해 죽겠네.
9,
81.
갑니다. 바로바로 원강 포카 월드컵. 빠밤.
뭐야? 약간 업텐이었어.
아니야, 좋았어.
뺨! 진짜 좋네.
하나, 둘.
저격도 섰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잘.
이걸로 갑니까?
아,
네. 뭐였어요? 그다음 또?
오.
뭐였어요? 준비.
자, 준비.
시작. 한방 성공.
아, 실패 한번.
빠방!
그러면 안 돼. 타임 타임 타임.
오케이 오케이.
타임 타임 타임.
자,
어떻게든 이상했네요. 어떻게든 이상했네요.
자, 그럼 이제 제가 나왔어요.
예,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번이 기회가 있는 거예요?
네 번이 기회죠.
아, 진짜. 그런 줄은 몰랐네요.
진짜 난장판이네. 와, 진짜.
예, 그럼 나머지 두 번은 어떻게 뭐야? 네, 두 번 하겠습니다.
F 어시스트. 자, F 어시스트.
아, 힘들어. 아, 진짜 웃기네.
아, 여기다 세우면 두 번 인정.
진짜 웃기네. 여기다 세우면.
좀.
어디 갔냐?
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사과의 말씀을 한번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혼선이 생겼는데 죄송합니다. 그렇게 제가 뭐
아, 진짜 웃겼네.
어떻게 하필 그 스탠딩이
하필 이걸 뜯어와가지고 이걸 뜯어서 거꾸로 그걸 두냐고.
올해 중에 최고 웃겼어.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진짜 깜짝 놀랐어.
여물 광고인가요?
아, 배 아파.
예찬이 너무
형이 미안해.
예찬이 너목보 출신이라 그러는데 혹시 너목보에서 했던 거 한 번만 보여줄 수 있나요?
너목보요? 예찬이 그치?
다음.